분노를 다스리기는 불을 끄는 것처럼 하고 욕심을 막는, 욕심을 억제하는 것은 물을 막는 것처럼 하라. 분노를 징계하는 것은 불을 끄는 것처럼 하고 욕심을 막는 것은 물을 막는 것처럼 하라를 한자로 새겼습니다. 징분여구화 질욕여방수. 징분여구화.
징계할 징, 성낼 분, 같을 여, 구원할 구, 불 화.
자기 성냄을 다스리고 남는 것은 불을 끄는 것처럼 하고 질욕여방수.
막힐 질, 욕심 욕, 같을 여, 막을 방, 물 수.
자기 욕심을 막아내는 것은 흘러오는 물을 막는 것처럼 하라. 징분여구화 질욕여방수. 지금까지 사색명상 사백팔십 번째 시간이었습니다.